지금 분위기가 이러다 보니까 뭔가 훈훈한 소식 좀 안 들려오나 싶었는데 웬걸요. 야, 이거 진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최정아 기자님?
네, 이번 사연 우리나라 육백육십만 자영업자분들이 정말 뒷목을 잡을 사연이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요?
한 카페에 손님 두 명이 들어왔는데요. 무엇을 들고 왔냐? 프린터기를 들고 왔습니다. 지난 칠 일에요. 자영업자 카페에 올라온 한 카페 사장님의 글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주세요.
네.
함께 올라온 사진도 있는데요.
네.
일단 하나의 테이블에는 노트북과 마우스가 가득 차 있죠.
어허.
그리고 도, 또 다른 이 테이블에는 넓게 펼쳐진 서류들과 수첩, 그리고 커피 두 잔, 그리고 문제의 이 프린트기 저쪽 테이블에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최정아 기자님. 저기가 카페가 말이에요. 어디 일반적인 사무실 풍경 아니에요, 혹시?
사무실처럼 보이지만 분명히 자영업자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맞고요. 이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카페의 거의 뭐 삼분의 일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사무실처럼 변해버린 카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모두 일행으로 들어온 남성 두 명이 챙겨온 물건들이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이, 이제 이해됐다. 이담 아나운서. 지금 사장님이 무슨 급한 서류 작업 때문에 외부 업체 잠깐 와달라고 그 얘기했군요, 지금.
와서 뭐 프린터기 좀 설치해달라, 프린터기 설치해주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저희가 다루지 않았겠죠.
네. 아, 그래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실제 이 글을 올린 이제 사장님의 글의 제목이 이렇습니다.
뭡니까?
카페에 프린터 기계까지 들고 오는 손님이라는 제목으로 글을 올렸는데요.
어머.
육 년 장사하면서 정말 여러 사람들 만났지만 프린터까지 들고 와서 본인들 사무실 차리고 업무 보는 손님은 또 처음 본다라면서요.
어머.
이 손님이 음료 두 잔 주문하고 두 시간 동안 테이블 세 개를 점령했다. 개인 전화하는 건 물론이고요. 업무 통화를 막 큰 소리로 계속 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손님으로 온 이 두 남성이요. 두 시간 동안 아까 테이블 세 개 점령했고요. 의자는 뭐 물건까지 놓느라 다섯 개를 점령을 했다고 해요. 그러면서 시킨 음료가 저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아라고 하죠. 사천 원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이었습니다.
아니, 오죽했으면 이 사장님이 글을 올리시면서 카페에 사무실 차리고 업무 본 사람은 처음이다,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럼 백 번 양보해서 뭐 서류 이렇게 널브러지고 뭐, 뭐 노트북 뭐 했다 쳐요. 저 프린터기는 잠시 이동할 때 그냥 갖고 가는데 잠시 놔둔 거겠죠, 설마 이 프린터기.
불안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습니다. <laughs> 예, 사장님 왜 놀라 저기를 올렸겠어요.
어허.
설마 저렇게 사무 공간을 차릴까? 설마 설마 카페 사장님도 그럴 리가 했는데 뜻밖의 오더니 여기 코드를 꽂았는데 잘 안 들어오는데 전원이 또 들어온 데가 없나요?
어머?
이렇게 물어보더라는 겁니다.
네.
또 그쪽은 안 쓴다. 여기 앞에 계산대만 있다. 거기 고장났다. 라고 말씀드려 쓰지 못하게 했더니 어 그래요?
네.
그러면서 사용할 수 없는 콘센트가 어디냐? 어, 다시 이런 걸 찾아봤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아까도 뭐 나왔듯이 두 시간 동안 전화 걸고 뭐 다 해놓고 했는데 이거는 민폐 정도가 너무 염치가 없는 거고요. 사실 이게 뭐 어떤 경우인지 모르겠지만 공유 오피스라고 이렇게 임대해주는 자, 사무실 많습니다.
음.
보조 충전기 쓸 수도 있고 근데 이 프린터기는 정말 상상을 초월한 건데요. 우리나라 경우에 카페에서 쓰는 게 너무 지금 그냥 자연스럽지만 제가 일본에 가서 한번 충전을 다른 벽에 있는데 한번 살짝 딱 저 잡혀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왜요?
불법입니다.
아.
카페는 물론 공공기관에서 다, 다 제가 사리사욕을 하기 위해서 제 개인적인 이런 걸 충전하면 돈을 내거나 법으로 막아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몇 분의 염치 없는 행동 때문에 다른 분들도 굉장히 피해를 보게 돼 있는 거죠.
어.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잔 덩그러니 있고 저 주문하고 저거 저 사무실을 옮겨놓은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만든 장본인 두 명은 지금 안 보이는데 혹시 뭐 잠시 담배 피러 간 건지 화장실 가러 간 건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두 사람은 안 보여요. 그런데 최진봉 교수님, 하다 하다 물론 노트북 갖고 와서 켜, 전원 꽂는 사람 봤지만 프린터기가 웬 말이야?
네.
프린터기가 웬 말이야 지금?
말이 안 되죠. 저게 말이 됩니까 지금? 아니 백 번 양보해서 뭐 충전하는 까지 뭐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윤경 평론가님 뭐 일본은 안 된다지만 우리는 그럴 수는 있잖아요.
네, 네.
아니 프린터를 가지고 그리고 테이블을 두 사람이 와가지고 세 개를 찾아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아니 누가 들어오면 어쩔 거예요? 그러면 손님이 더 많이 오면 어쩔 겁니까? 의자도 다섯 개를 차지하고. 아니 양심 있어야죠 사람이. 저게 말이 되는.
네.
그래서 이 사장님 이런 얘기가 너무 당황해서 말도 못했대요. 아, 저런 행동을 할 거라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아. 네.
자영업자 사장님이 말도 못하고 그냥 멍, 넋놓고 쳐다보고 있었대요. 저 뭐 하는 행동인가.
네.
그리고 나서 이, 이 글이 올라왔잖아요. 누리꾼 댓글이 더 재밌어요. 댓글이 뭐라고 해서 휴대전화 충전은 몰라도 프린트를 쓴다고 아예 살림을 차려라.
네.
이런 걸 올려놨고요. 차라리 피씨방을 가라.
음.
그리고 테이블 몇 개 없는 카페에서 한 자리 한 자리가 소중한데 저렇게 세 개나 차지하는 게 말이 되냐. 마지막이 대박입니다.
뭡니까?
조만간 전기차 충전하러 오는 거 아닌가요?
참나 진짜. 우리 네티즌 분들은 참 진짜 재치도 있어요. 오죽하면 이런 식의 지금 댓글로 훈계를 하, 지금 혼구녕을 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사실 박성배 변호사님, 이런 상황에서 자영업자, 카페 운영하시는 자영업자분들은 손님, 죄송한데 프린터기 들고 나가주세요. 이 말 못하잖아요, 또.
그 말을 못하니까 속앓이를 할 수밖에 없고 글을 남기고 누군가로부터 위로를 받게 되는 거죠.
아하.
남일 같지 않다는 댓글도 달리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 자영업자 사이에서 이른바 카공족, 카페에서 공부하는 사람이 민폐냐 아니냐를 두고 끊임없이 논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네.
지난 삼월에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한 손님이 카페에서 멀티탭을 이용해서 전자기기를 충전하고 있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어.
누리꾼들 사이에서 이 정도면 전기도둑 아니냐는 의견도 나온 반면에 전열기구 튼 것도 아닌데 괜찮지 않냐면서 시끌시끌한 적도 있었습니다. 당시 사진으로 미뤄볼 때 손님이 커피 한 잔을 주문하고 두 개 테이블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당시 사장, 전기를 얼마나 쓰려고 멀티탭을 들고 다니지 싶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사진을 남겨뒀다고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세상에. 그 뉴스파이터 시청하신 분들 중에는 그런 분 안 계실 거라 저는 확신해요. 근데 진짜 이런 분들 그러지 마세요. 우리가 어디 갔을 때 자영업자 그 주인분들이 조금이라도 서비스 불친절하면 우리가 막 항의하잖아요. 마찬가지 입장 바꿔봐요. 자영업자분들이 무슨 죄입니까? 이런 진상 고객들 이런 행동하면 아무 말도 못하고 속앓이하는 게 그게 당연한 겁니까? 반드시 이런 짓 하지 마세요. 진짜 도움은 못 드려도 민폐는 끼치지 말고 삽시다. 인간적으로 진짜 진짜 당부 드립니다. 보고 계십니까? 대박 사건. 네, 안녕하십니까? 김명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뉴스파이터, 다양한 소식과 뉴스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꾹 눌러 구독해 주시길 바랍니다. 티비로도 유튜브로도 여러분께 한 발 더 다가가겠습니다. MBN 뉴스와 뉴스파이터를 사랑해 주셔서 고맙습니다.